십일월 십사일 주일 내당교회 소식입니다. 항존피택자의 날이 십사일 주일 축제가 있는 예배 때 대예배실에서 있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오는 이십일일 주일에는 국악 찬양사역자 나경화 목사님을 초청하여 은혜로운 예배를 드립니다. 목상학교 사기 친목수련회가 이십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카페 설치 인테리어 공사 및 비전센터 증축에 따른 공간 배치 설명회가 이십일일 주일 삼 부 경건과 깊이가 있는 예배 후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중고청 찬양 집회가 이십칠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대예배실에서 번개탄 티비 공개방송으로 있습니다. 내당 사역 박람회가 이십팔일 주일에 있습니다. 사역 박람회에 참여할 부서는 이십일일 주일까지 사무실로 신청 바랍니다. 대림절 온라인 묵상 기도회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십팔일 목요일에 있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앞둔 수험생들을 위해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여성금식 기도회가 십일월 십팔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세 시까지 대구동신교회 비전관에서 있습니다. 방송부 신입부원 상시 모집을 합니다. 삼 부 캠코더 무빙 외 각 모집 분야에 따라 관심 있으신 성도분들은 적극 지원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십육일 화요일에서 십구일 금요일까지 담임 목사님 기도 주간이십니다. 팔 구역 노재신 장로님과 조보옥 권사님의 장녀 노채원 양과 조홍석 군의 결혼식이 이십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오십 분 호텔 수성 수성스퀘어 삼 층 블레스홀에서 있습니다. 사십육 구역 장혜령 집사님께서 달구벌대로 팔백이 다시 일 상가 이 층 바흐앤 고흐 음악미술학원을 개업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십사일 주일 내당교회 뉴스를 마칩니다.